오, 개못했다! 아이템 상점에서 크리에이터 후원에 드림스케치를 입력하면 드림스케치에게 불닭볶음면을 사줄 수 있습니다. 안 매울 줄 알았는데 맵다. 안녕하세요, 드림스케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크루 레거시 세트 1개월 차에 받는 프로토콜 팩을 리뷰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크루 레거시 세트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크루 레거시 세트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크루 레거시 세트는 이번 9월에 생긴 시스템으로 크루 구독을 매월 구매 혹은 유지하면 매월 15일마다 아이템을 주는 시스템입니다. 1개월 차는 프로토콜 팩, 2개월 차는 프로토콜 엘리트, 3개월 차는 프로토콜 오버드라이브와 젠도끼, 4개월 차는 젠 스트라이커 스타일, 5개월 차는 젠 울트라 스타일, 6개월 차는 젠 돌격도끼 스타일을 받을 수 있습니다. 크루 레거시 세트는 크루를 도중에 일시정지하더라도 단계가 유지됩니다. 때문에 2022년 8월 15일 이전까지 6개월의 기간을 채운다면 레거시 세트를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1개월 차에 받는 프로토콜 팩을 리뷰해보겠습니다. 자신의 배너가 홀로그램으로 뜨는 작은 가방의 등장신구로 등장신구 색상, 홀로그램 색상, 등 장신구 연기색을 고를 수 있습니다. 뒤에 길다란 끈과 총알을 고정하는 띠는 연기색을 따라갑니다. 저는 크루 스킨 리뷰를 위해 매월 크루 구독을 했었는데 추가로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같이 크루 구독을 꾸준히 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그럼 프로토콜 팩을 끼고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Let's go! 40 맞춰놨다. 오, shotgun 빗나갔다. Nice! Shotgun 빗나갔다. Nice! 오! 에? 이게 죽는다고? 내가 몇 박았는데? 오야.
오! 일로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한 대만 맞추자. 아이, 너 때문에 놓쳤잖아. 너 때문에 놓쳤잖아. 아이씨, 속도를 주체를 못하겠다. 아이고. 아, 잠깐만, 이게 왜 떨어져? 오, 개 못했다. 오, 잡고 싶은데?
아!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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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열받네. 와, 진짜! 아, 너무 힘들어. 찌찌!